43번.
요거 44번. 자, 이거 안녕 마음아.
44번.
도깨비랑 약속했어.
43번. 44번.
도깨비랑 약속했어.
44번. 근데 왜 43번 왜 두 개나 있어?
아니야, 요거 아까는 43번이고 이건 44번이야. 약속에 관한 얘기야.
아까 그거 43번이었어? 아까 그거 44번이라고 했잖아.
아유, 아팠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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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와. 우리 딸 아빠한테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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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시아 여기 이제 바로 눕자. 바로 눕자 이제. 우와, 이거 봐. 도깨비랑 약속했어. 시아 이거 봐. 도깨비랑 약속했어. 우와, 이거 봐봐. 얘 이름은 시아인데 시아가 도깨비랑 약속했나봐. 이거 봐.
김씨야?
김시아였어, 김시아.
응?
김시아.
너래, 너 김씨야.
김시아야, 김시아.
지지야?
우리 한번 볼까 이제?
아우.
봐야겠다.
아우.
자, 도깨비랑
뭐해? 아까 그 염소였는데 왜 지금 왜 염소 왜 아니지?
염소? 아빠.
아, 그럼 좀 있어봐. 이쪽에 염소 있었어.
응?
나 몰라. 아닌데, 없는데.
응?
일단 읽어줘.
줘봐. 다나야, 냇가에 가서 빨래 좀 해오너라. 엄마가 마당으로 나오면서 말했어요. 빨래는 다나가 맡아서 하기로 했거든요. 하지만 다나는 아기야 여기 이제 눕자. 그래, 아기 이제 눕자. 빨래는 다나가 맡아서 하기로 했거든요. 약속했거든요. 하지만 다나는 요리조리 피하기만 했지요.
뭘 피하기만 했어?
빨래 안 하려고 요리조리 막 피하기만 했어. 시아야 이쪽으로 와.
어디를?
아빠한테 와.
어디를 피하려고?
빨래 안 하고 다른 데 가려고 막 피하기만 했어. 아, 누렁이가 밥 먹을 시간이네. 오늘도 다나는 애꿎은 누렁이를 끌고 집을 나섰어요.
내 입은 너무
그거 이불 덮어.
내 이불이 너무 차가워. 그리고 추워.
차가워? 추워? 아빠 그러면 이거 맞춰.
라면도 추워.
그래, 그래.
라면도 차가워.
됐다. 이제 아빠가 저거 이제 무풍으로 바꿨다. 아기도 이리 와.
근데 몇 도야? 몇 도야?
지금 27도. 자, 시아도 이제 눕고.
27. 빵.
산들산들 봄바람에 콧노래가 저절로 나왔어요. 포근한 봄 햇살에, 이거 봐봐. 포근한 봄 햇살에 눈꺼풀이 슬슬 감겼지요.
근데 바다야?
여기 냇가. 냇물이에요, 냇물.
뭐?
응.
그리고 사람들 여기 들어가도 되냐?
여기, 여기 시온아, 냇물 차가울 것 같아? 따뜻할 것 같아?
어, 따뜻할 것 같아.
왜 따뜻할 것 같아?
원래 나는 따뜻한 게 좋아서.
그러면 시온이가 따뜻한 게 좋으니까 냇물도 따뜻할 것 같아? 그래, 시온아, 상상은 그렇게 하는 거야. 잘했어. 아무리 눈을 부릅떠봐도 그래,
정말 이야기. 차갑다. 아니, 불이 났다.
눈꺼풀은 다시 스르륵 스르륵
그래, 소방차 아저씨. 소방 아저씨 정차한다.
내려왔어요. 아이, 졸려. 잠깐만 자야겠다. 다나는 누렁이를 나무 밑둥에 묶어두었어요.
아니, 불이 나거나 엘리베이터 멈출 때 그러면 계단으로 뛰어가야지. 용기가 나거나.
맞아, 계단으로 가야지, 계단으로.
맞아.
시온이 잘 배워왔네.
근데 소방 아저씨랑 구급차 아저씨랑 경찰 아저씨랑 도와주는 사람들은 원래 안 들어.
다나가,
아유야?
멋진 사람들이야.
아유지?
아니, 멋진 사람들.
어디? 아유지?
어. 야, 근데 너 진짜 안 잘한다. 아니, 그리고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나거나 에스컬레이터가 멈출 때
아빠, 아빠, 아빠.
아하, 에스컬레이터 멈출 때 크레인이 좋아지고.
자, 이거 봐봐.
아, 이, 에, 이, 에, 이, 에.
산들산들 봄바람에 콧노래가 저절로 나왔어요. 포근한 봄 햇살에 눈꺼풀이 솔솔 감겼지요. 다나가 지금 누렁이를 나무에 묶어두고 잠이 솔솔 들려고 하고 있어.
10분.
아무리 눈을 부릅떠봐도 눈꺼풀은 다시 스르륵 스르륵 내려왔어요.
누나 졸려서 그만이고.
너무 졸려? 시온이도 다나처럼 졸려요? 아이 졸려. 잠깐만 자야겠다. 다나는 누렁이를 나무 밑둥에 묶어두고 달콤한 낮잠에 푹 빠져들었지요. 시온아, 다나가 낮잠 자는 것까지 읽었다 우리. 요거 도깨비랑 약속했어. 그러면 1부 끝 하자.
일부 도깨비랑 맞출 수 있고
1부 끝. 내일 1부 끝.
1부 끝.
내일 또 다시 읽어줄게.
아.
자, 이제 다 같이.
아, 더,
그래 맞아.
아,
시야 김시야.
우아리. 이아리.
아,
김시야.
티, 아,
그래 맞아.
아,
김시야. 이제
아.
뭐야?
안녕. 자, 진짜 안녕. 이제 오늘 우리 지금 11시 다 돼가서 코 자자 이제. 안녕.
일곱 번 읽고 했는데.
내일 읽어줄게 또.
그러면 매일 자는.
어?